안녕하세요, ABC 코치입니다. 오늘 장안의 화제 강철부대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리뷰하기 전에 한번 쭉 1화를 쭉 봤거든요. 재밌습니다. 네, 일단은 재밌고요.
여기서 내가 제일 빠를 것 같다. 1등 해야지.
뭐 남성분들 뭐 모였다 하면 군대 얘기, 싸움 얘기 뭐 빠지지 않잖아요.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 강철부대라고 하는 프로그램 자체가 여러분들 다 아시는 가짜 사나이의 어떻게 보면은 보급형 지상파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각계 어떤 특수부대를 대표하는 부대들이 다 나왔는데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모든 특수부대가 다 나오진 않았죠. 뭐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북파공작원, HID나 UDU 뭐 이런 특수부대들이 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편성 자체만 갖고도 또 밀리터리 덕후분들이나 또 각 추가적인 특수부대의 요원분들은 좀 불만을 가질 수 있겠지만 뭐 어쨌든 모든 걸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재밌게 한번 시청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반가운 얼굴들이 너무 많아요. 반가운 얼굴들이 지금 보면은 뭐 연예인들 보면은 지금 여기 화면에 오종혁 씨 뭐 해병대 특수수색대 출신으로, 그 다음에 요새 이제 한참 많이 나오죠. 박군이라고 하는 그 트로트 가수, 그분이 이제 특전사에서 엄청 오래 근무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방송에서도 이제 되게 그런 이미지를 잘 살려가지고 요새 뭐 예능에서 엄청나게 활약을 좀 하고 있어요. 그 박중사님 707 그분도 이제 그 유튜브를 하시는 분이니까 이근대위랑 같이 이렇게 컨텐츠 하는 것도 좀 봤었고요. 몇 분이 아마 이렇게 좀 계속해서 이제 유튜브도 하고 방송 촬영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고, 저는 또 이제 특별히 또 애정이 가는 이제 이 출연자 중에 뭐 세 명 정도가 있어요. 왜냐면 이제 이 세 명이 현재 크로스핏 뭐 체육관을 운영하거나 체육관 크로스핏 대회를 나오는 이제 크로스피터들입니다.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이무영이라고 이 친구인데, 네, 이 친구인데 이제 제가 하는 대회에 많이 나오고 이제 크로스핏 우리나라에서 뭐 상위권 선수입니다. 뭐 top 10 안에 들어가는 선수고, 제가 하는 대회에서 1등도 했던 선수, 그리고 또 전직 역도 선수 출신이에요. 그래서 뭐 굉장히 항상 그 정신력이 좋고 열심히 열심히 이제 크로스핏 하는 크로스핏 선수입니다. 이 이무영 선수도 나와 있고, 그다음 황충원이라고 여러분들 좀 독특, 이 캐릭터가 굉장히 확실하잖아요. 이 머리가 이렇게 딱 스킨헤드인데, 황충원이라는 친구, 머리 이렇게 스킨헤드에 강렬한 또 나름대로의 존재감을 품어내는 이 친구도 이제 크로스핏을 열심히 하고 있는 크로스피터입니다. 대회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SSU의 그 정해철, 이 친구는 이제 크로스핏 체육관을 인천에서 하고 있는 친구인데, 또 여기서 이렇게 세 명의 크로스피터들을 만나니까 너무 반갑네요. 너무 반갑습니다.
앞으로 지금 뭐 몇 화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좀 멋진 활약, 크로스피터로서의 어떤 강인한 정신력, 그리고 신체 능력 이런 것들을 좀 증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크로스핏 사람들이 크로스핏에 좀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이제 출연자분들이 정말 많은데 눈에 확 띄는 게 그 UDT의 육준서 씨?
19년도 2월 달에 부사관으로 제대를 한 육준서라고 하고요. 여기서 내가 제일 빠를 것 같다. 1등 해야지.
와우, 너무 잘생겼네요. 와, 참 UDT는 약간 외모 보고 <laughs> 보나요? 이전에 그 에이전트 H나 뭐 이런 분들 보면 에이전트 H랑 그 다음에 가짜 사나이 2에서 막내 교관이요. 그 친구도 되게 잘생겼었거든요. 그 육준서 씨는 뭐 끝판왕이네요. 너무 잘생겼는데요. 근데 목소리도 좋아. 참 이거 여자분들이 이 군대에 관심을 좀 갖고 이 강철부대라는 게 남자들만 관심을 가질 게 아니라 여성분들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해서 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군대가 의무제인데 좀 더 이제 사회적인 분위기도 군대에 가서 복무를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은 기여를 하는 거고 국민의 의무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회피하지 않게, 스티븐 유처럼 회피하지 않게 좀 이렇게 만드는 좋은 그런 공익적인 목적을 가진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 가짜 사나이도 이제 뭐 그런 역할을 했죠. 군대를 피하기보다는 어차피 가야 될 거 내가 좀 더 도전을 할 수 있는 뭔가 도전하고 좀 더 내가 성취감을 느끼는, 가서 경험하고 싶다 이런 부대로 이제 지원을 하고 이런 분위기, 사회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저는 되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봐요. 이 강철부대나 이런 군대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나오는 거. 그래서 뭐 이 안에서 뭐 굉장히 다양한 논쟁들이 있겠죠. 특수부대 간의 어떤 기싸움, 그 다음에 자존심 대결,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방송의 소재인데, 방송이라는 게 그냥 순한 맛으로 가면 요새는 뭐 안 보잖아요. 여러분들 뭐 펜트하우스 <laughs> 아시듯이 뭐 막장으로 갈 거면 완벽하게 막장으로 가든지, 요새는 이제 자극적인 거는 말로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드라마틱한 요소를 분명히 넣을 거고 나름대로 어떤 각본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군대 관련된 예능 프로그램이 예전에 뭐 진짜 사나이 같은 게 나오긴 했지만 사실은 뭐 너무나 조금 미진했죠. 그 부분들이. 이 강철 부대가 좀 더 특수부대들 원들 간의 어떤 그런 멋진 모습들, 그 다음에 멋진 대결들을 통해서 시청자에게 즐거움도 주고 또 우리나라의 특수부대들이 좀 강하다, 그리고 특수부대의 어떤 매력적인 모습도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강철부대라는 프로그램 한번 지켜봐 주시고, 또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이면 우리 3명의 크로스피터들이 얼마나 또 선전하는지 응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ABC 코치였습니다.
저는 특전사 125기로 이제 특전사에 처음에 지원을 해서 입대를 했고 오공수에서 근무를 하다가 이제 개편이 되면서 특수임무단으로 전환되면서 707하고 합병됐던 시절도 겪었고요.